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수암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네.
질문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이분이요, 뭐라고 했냐면요.
네. 네.
무당들도 본인 점사를 볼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예.
되게 좀 신선한 질문이죠.
네네.
선생님, 무당들도 본인 점사를 진짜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어요?
없는 사람도 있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건 제가 이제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옛날 말에
네.
중이 제 머리를 못 깎는다 이런 말이 있죠.
네.
그런데 지금은 스님들이 자기 머리 깎습니다. 그런데 왜 웃어요?
네, 선생님. 네.
그런데 우리 무당들이 옛날에는 손가락질을 당하는 무당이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그냥 항상 신한테만 매달리고 내가 기도만 열심히 해서 이 공수만 받으려고 하니까 옛날에 무당들은 자기의 미래를 잘 모릅니다.
음.
그런데 요즘에는 미래까지 볼 줄 아는 무당들이 있습니다. 많습니다.
왜요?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신공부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 요즘엔 시대가요, 로봇 시대잖아요.
네.
로봇 시대다 보니까 이 손님들이 굉장히 똑똑하잖아요.
네.
똑똑하니까 신점으로만 말을 하다가 보면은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신점으로 말을 해주면서 체계적으로 공부한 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들려드리면은 사람들이 다 만족해 하잖아요. 근데 저도 체계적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미래를 다 볼 줄 압니다.
음.
저는 미래를 봅니다.
음.
왜냐면은 저희 남편도 단명 집안입니다. 단명 집안인데 내가 올해는 너무나 운이 안 좋다. 병원에 가서 뭘 검사를 하든지 수술을 받든지 병원에 갔다 오십시오. 그래 해가지고서 병원에 가서 병 하나를 찾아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70인데 건강하게 사시잖아요.
음.
그렇듯이 미래를 봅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보는 무당이 있고 없는 무당이 있어요.
음.
겁이 나니까 이제 신령님한테 물어보고 신점이 100%예요 그러지만 신점이 100%지만은 체계적인 거는 무당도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야 미래를 알지.
음.
지네들이 미래를 어떻게 알아요? 신령님한테 된다 하면 된다, 언제 돼? 언제까지 산다, 언제까지 산다고 신령님이 알려주지만 언제는 조심을 해라. 이렇게 해주는 거는 있어도 그 해가 이 사람이 돌아가실 운명할 수도 있는 그런 해운년이 있어요. 요새는 죽어가는 사람도 살릴 수가 있고 살린 사람도 죽일 수가 있듯이 무당입이 그래요.
네.
그런데 돌아가실 분, 할 만한 분도요, 미리 알고 예방을 하면은요, 장수합니다. 그래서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점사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무당 선생님들한테 가장 궁금한 부분이 그런 부분일 거예요.
저는 봅니다. 약수암은. 예.
미래를 점지할 수 있나 없나.
네.
솔직히 말해서 이제 점집이 용하냐 용하지 않냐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죠.
네.
미래를 예언을 그리고 할 수 있냐, 미래를 볼 수 있냐 없냐에 대한 문제인데, 미래를 보게 되실 때 어떻게 보여주시나요?
네. 앞으로의 그 명이 언제서부터 어디까지라는 거, 그런 거서부터 해서 사람의 관상이며 손금이며 모든 거를 다 터득을 해가지고, 아, 이 사람은 명이 짧다.
네.
명이 짧은데 이때 조심해야 돼. 이 고비만 넘어가면 장수한다. 그렇게 해서 그거를 일러주기 때문에 단골이 더 많겠죠.
음,
미래가 다 보입니다.
음,
사주를 딱 이게 보면은요, 신점으로도 보지만은 신점으로 신기한 것도 많은 체험이 많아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어느 집에를 집을 사가지고 터에를 갔는데 이 터가 나무로 해서 자식을 성공시키겠다는 터였는데 나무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한 공수가 그렇게 나왔지만 살다 보니까 복숭아에 개복숭아 있잖아요. 개복숭아 나무가 막 자라가지고요. 그게 몇 년 되면은 효자로 해서 인터넷으로 판매가 될 수 있어요.
음,
그렇게 되고 그 터가 뭐 가서도 이게 그건 신점으로 보는 거죠.
네.
신점으로 해서 이 터가 자식이 잘 되는 터인데 여기에 한이 많아서 여기에다가 뭐 막걸리를 부어놓고 어떻게 해라고 이제 일러줬었는데요. 그 사시는 분이 그 터에 살고 보니까 아들이요, 높은 데로 높은 데에 합격을 해가지고 그 뭐라 그럴까, 우리나라의 그 높은 뭐 장관보다 더 높은 그런 정도의 위치였는데 돌아가셨대요. 단명으로.
음,
그래서 맨날 이렇게 우셨던 분도 있었는데 그런 것도 막을 수가 있어요.
음,
그거를 와서 상담을 해가지고 요때는 요렇게 해서 명을 이어주면은요, 너무 똑똑한 사람 빨리 죽으면 아깝잖아요.
네.
나라에도 필요하니까. 그래서 체계적으로 공부를 배웠기 때문에 무당도 미래의 점을 볼 수 있습니다.